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일요일 오후에 그 고승교 무너미 쪽으로 나왔습니다. 금방 와서 한 마리 잡았는데, 무너미 그 배스 포인트에 저기 붕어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고, 무너미 아래쪽에는 뭐 다슬기를 잡고 계시는 게 계셔가지고 이쪽에 요 앞쪽에다 던져가지고 한 마리 잡긴 했어요. 네. 밑으로 내려가서 음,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래간만에 배스다운 배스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저기 숨어 있었네. skipping으로 어, 요 가까이 넣었거든요. 가까이 넣었는데, 야, 이런 녀석이 올라오네. 야, 빵 좋고 뭐 사십은 좋게 넘을 듯한. 아, 역시 뭐 기다리면 좀 뭔가 오는 것 같아요. 자, 수초를 엄청 갖고 나오는 베린입니다. 아휴, 작은 녀석이 수초를 감아서 엄청 무겁습니다. 무게는 런커급. 오, 배스들도 <laughs> 어도를 지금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스가 왜 그럴까요? 연어도 아닌데 지금 저쪽에 보면 배스 하나는 올라오다가 지쳐가지고 이 수초에 걸렸어요. 제가 여기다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녀석들이 가끔 보입니다. 물을 거슬러 올라오고 있어요. 자, 지금 개천절에 나와서 낚시를 뭐 고승교 쪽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실제 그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늦게 나와가지고 자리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그 아래쪽에 무너미 쪽에, 아래쪽도 무너미가 있는데, 아, 저 배스들이 희한합니다. 막 물을 막 거슬러 올라오고 있어요. 저쪽에도 지금 보이는데, 근데 위쪽에 쳐서 한 마리 잡았고 아래쪽으로 던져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어, 배스들이 이 어도라, 어도는 아닌데 막 타고 올라와요. 연어도 아닌데 여기 작은 녀석도 지금 타고 올라오고, 아, 좀 희한합니다. 저거는 배스 같지는 않은데, 그래서 어찌됐든 작은 녀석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낚시하기는 참 좋습니다. 자, 배스의 힘찬 도전을 보고 계십니다. 어우, 배스도, 배스가 물을 엄청 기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슬러 올라오고 있는 거죠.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 올라오는데, 아, 아쉽죠. 저 편안한 저 자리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도전을 하는 것은 삶에 더 나은, 나은 세상을 위한 도전 같습니다.
대단한 녀석들이에요. 지금 보면 이 수로에 지금 물이 엄청 무너미에 물이 내려가고 있는데 그걸 거슬러 올라오는 녀석들이 꽤 있습니다. 일 타 일 피짜리입니다. 뭐 던지면 나와요. 아, 한 손으로 캐스팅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일단 던져놓고, 아, 어렵다. 어렵다. 지금 이게 스풀을 감아야 되는데, 어? 감나? 감질 못하네. 아, 백 퍼센트짜리인데 감질 못합니다. 백 퍼센트짜리였는데 감질 못해요. 아, 걸렸네 벌써. 아이고야. 좀 감아볼까? 여기 떨어졌구나. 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도 고승교, 여러 고승교 포인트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그 다리 밑에 교각 쪽에 왔어요. 교각 쪽에 와서 음, 비가 오고 있어서 날씨가 굉장히 좀 춥습니다. 어, 쌀쌀해요. 추운 것보다 쌀쌀한데 어, 지금 허벅지장 신고 물에 들어왔더니 물이 좀 많이 차네요. 근데 지금 몇 번의 캐스팅 끝에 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는데 굉장히 작죠. 작은데 아, 포인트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있을 만한 곳에 던져놓고 살짝 스테이 주고 있었더니 라인을 끌고 갑니다. 요런 녀석이. 그래서 비가 오는 와중이라 교각 밑에서 비를 피하면서 좀 해볼 것이고, 물은 참 맑아요. 여기도 지금 저 편광안경 끼웠는데 붕어 한 마리가 죽어 있어요. 뭐 수달의 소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기서 오늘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녀석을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저쪽에 지금 교각 밑이라 지금 비가 좀 가는 비지만 좀 많이 내리고는 있는데, 쇼파이터도 많이 나오고, 어제도 솔직히 이, 이런 녀석 많이 잡았습니다. 많이 잡았는데 오늘은 좀 커질 줄 알았는데 작지만 힘은 당차고 어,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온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세 마리째 잡았습니다. 딱 그만한 녀석인데 어, 힘들이 엄청 좋아요. 지금 더블 링거로 no sinker로 하고 있고, 그냥 스테이 주고 있다가 살짝 swimming 하면은 물어주는 녀석도 있고, 스테이 주는 와중에 라인을 끌고 가는 녀석도 있고, 굉장히 뭐 단순한 걸로 제가 하인켈 삼 점 오 인치 쉐드웜으로 하다가 어, 어제부터 double rinker no sinker로도 하고 있는데 아주 잘 나옵니다.
어제는 이 녀석보다 더 작은 녀석도 잡은 적이 있었는데 분위기는 참 좋은데 바람이 불고 굉장히 흐려요. 흐린 게 아니라 비가 와요. 저 구름도 좀 산에 걸려 있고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여기 근처를 계속 이 보청천 이걸 돌아다니고 싶은데 어제는 많이 돌아다녔는데 사진에 남기지는 않았어요. 오늘 영상으로 좀 남기고 있는데 오후에는 이동을 좀 해보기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수심이 꽤 허벅지장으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래에 잡은 녀석 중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요즘 뭐 계속 그 베리니만 잡았는데 오늘 뭐 비는 추적추적 내리지만 어, 재밌는 낚시가 됩니다. 지금 버징에 때려준 녀석이고요. 어, 스위밍 안하고 이제 중층은 아니고 버징 top, top 쳐가지고 좀 잡은 녀석입니다. 어, 삼십 후반은 되는 것 같고, 음, 사십은 안 되고, 어, 추적추적 내리는 날씨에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홀로. 아, 지금 비가 좀 많이 오고 있는데 제가 이, 요런 녀석들을 지금 몇 마리 잡았어요. 지금 사자에 가까운 녀석을 몇 마리 잡았는데 저쪽에 이제 수초, 수초라는 부들, 어, 부들 사이에 넣어가지고, 아, 지금 프리지그로 좀 잡고 있는데, 어, 계속 나와요. 이런 녀석들은 지금 뭐 네 마리 정도 잡았는데, 아, 비가 많이 올 것 같네. 음, 날씨가 엄청 안 좋아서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쪽에 부들과 섬처럼 생긴 그 사이에 넣으면 바로 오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 잡았는데 그 다음에 바로 던졌을 때 또 왔어요. 야, 저쪽에 지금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사십에 가까운데 더 큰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비가 좀 많이 와서 등짝이 다 지금 젖었어요. 아, 지금 차 세워놓고 혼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허벅지 정도 어, 들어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기 세 개의 섬이 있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놓으면 계속 나오네요. 아, 오늘 개 탄 것 같습니다. 뭐 아주 큰 건 없지만 사십에 가까운, 아, 요즘 잘 잡지 못했는데 이런 녀석들이 계속 올라오고, 지금 뭐 날씨가 좀 해가 좀 뜰 것 같기도 하고, 어, 굉장히 좀 바람이 불고 추운데 이런 녀석들이 올라와서 재미는 있네요. 아, 비가 오고 해도 가끔 뜨는데 저기 무지개가 떴습니다. 아, 날씨가 떴는데 하늘에 무지개가 떴네요. 아, 좋은 현상인지 바람은 많이 불고, 어, 무지개가 뜬 것도 오랜만에 봅니다.
프리리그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프리지그로 했더니 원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캐스팅이 많이 안 돼 가지고 어, 프리리그로 해서 한 마리 뭐 준수한 씨알, 아까보다는 좀 작아졌어요. 작아졌지만 부들 옆에 잘 치면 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해도 뜨고 그래서 좀 뭐 춥지 않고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